매일 아침 한국경제.
석유화학업계 에틸렌 최대 370만 톤 감축. 정부 자율 구조조정안 마련. 국내 설비 용량의 25% 규모. 기업 중대재해 발생된 연기금이 주주권 행사. 정부 stewardship code 확대. 미 보조금 대가로 삼성 지분 노리나. K원전 웨스팅하우스와 손잡고 미 공략. 한미 정상회담 계기로 협력 논의. 석유화학 구조조정 관련 기사가 이어집니다. 고용 감축 없는 석화 구조조정 요구한 정부, 구체적 지원책은 빠져. 기업이 시한 내 자구안 제출하면 25% 감축까지 갈 길 먼데. 석유화학 사업 재편 방향. 금융위 석화기업 차입금 회수 당분간 자제해달라. 오늘 채권은행 긴급 소집.
매일 아침 한국경제.